엠파크를 너무 뺏어가기 위해서 그 대표이사로 들어와가지고 거기 있는 흩어진 주식을 모아서 벤치 시켜버린 거야.
나를 벤치 시켜.
정리 거의 손범수 아나운서예요.
너무 명쾌하시고.
정리를 너무 잘하십니다.
원래 시행사 엠파크 노덕봉, 그리고 시공사, 예, 정은건설, 예, 시공사 시행사가 이제 해요.
노덕봉, 시행사, 시공사, 정은건설,
근데 중간에 자금 압박을 받아.
아,
자금 압박 없어요.
아, 들어봐요. 자금 어쨌든 자금을 받았잖아.
책임 하기로 했어요. 책임진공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니 본인 사건도 아니시면서.
아, 내가 다 알아. 자, 가만히 있어봐. 자금이 필요해. 압박을 받는 자금이 필요해. 자금이 필요해. 필요한 거 아니야. 필요해가지고 그 당시에 신한저축은행에서 120억을 대출을 받아.
아,
받는 과정에서 이제 시공사 쪽에서 받아서 운영을 하면서 다툼이 생겨. 시공사와 시행사가 다툼이 생겨. 여기에 김충식이가 뛰어들어가지고 시행사를 먹어버린 거야.
뛰어들어가는 거야. 와, 대단하네.
삼켜버린 거야. 그게 요약이야.
80억의 그 땅을 다 매입을 한 거네요.
계약을 해요.
신한저축은행이 그 가치를 평가한 것만 보면 그 당시에 1,890억입니다. 그거를 80억에 쇼당 치신 분이에요.
와.
대단한 분입니다.
네.
예.
와, 네.
그러면은 이제 조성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납골당으로.
네.
그럼 시행사 엠파크를 설립합니다.
네.
엠파크.
네.
이 엠파크에 김충식이를 대표로 또 앉히셨더라고.
예.
이게 이제 큰 문제가 돼요.
그때부터 불행의 시.
내가 그래서 이제 고소를 했더니 반부패팀에서 무혐의를 처리해요. 최은순, 김충식, 그 김현도를 고소를 했더니 무혐의 처분.
무혐의 처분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서울지검 이성윤 검사하고 검사가 예, 3회에 걸쳐서 재수사 요청을 해요.
이성윤. 와, 이성윤. 와.
재수사 요청을 하니까 윤석열이 대통령 되고 검사를 김영철로 바꿔가지고 싹 그때부터 끝이요. 현재 시공사하고 시공사 시행사를 뺏겼지.
시공사하고 아, 시행사 뺏기고.
예.
시공
시공사하고 분양사 재단이사장 셋이 했는데 재단이사 저 분양 저 시공사 구형 8년, 시공사 아니 저기 재단이사장 구형 7년, 또 분양사 대표 구형 4년 이렇게 저는 구형 6년 이렇게 바꿨어요.
와.
아주 접근성이 좋고 아주 양질의 시설이 있어요. 양주 시청 뒤에. 그래가지고 준공되는 과정에서 시행사와 시공사가 이제 돈이 필요해서 신한저축은행을 돈을 끌어들이면서 그 과정에서 시공사하고 신한저축은행하고 짜고 시행사를
먹어버려.
먹어버려.
먹어버려. 먹진 못하고 그냥 식물인간을 만들어버려.
그죠.
아, 그렇지.
무기력하게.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그 조안공원이라고 있어요.
조안공원.
그러니까 이 법이 또 장의에 관한 법률이 또 여기 나오는데 원래 저 양반이 할 때는 처음에 국가에서 장려해가지고 다 분양할 수가 있었는데 나중에 재단 500기가 넘으면은 재단이 필요하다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엮여.
관한 법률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그 저 노덕봉 교감 선생이 머리가 좋다고 하지만 더 좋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걸 과정에서 엮어가지고 그냥 조안공원의 경영권을 뺏겨버려.
아이고.
그러면 조안공원의 이 납골당은 조안공원이 전체를 컨트롤할 수가 있어. 근데 거기에다가 신한저축은행 사람을 심어놓고 시공사 사람을 심어놓고 또 김명신, 김건희는 저 남자친구인지 뭐 뭔지 김예성이 갖다 감사를 시켜놓고.
김예성.
아, 김예성. 아, 집사.
그래서 이제 완전히 코너에 몰린 거야.
야, 그래.
몰리는데 지금 노덕봉 선생은 또 그거 하면서 내 돈만 갖고 한 게 아니잖아요. 많은 아줌마들 돈을 많이 끌었었어. 많이 끌었었어.
어떻게?
40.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아줌마들은 그냥 울고 불고 뭐 지금 놔두면 청담동에 뭐 몇십억 하는 아파트도 그냥 투자해도 해갖고 막 노숙 생활하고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안타까워. 그러니까 나는 최은순하고 싸우다가 윤석열 정권을 만들어갖고 국민들에게 죄를 졌지만 저 우리 노덕봉 선생님은 사업을 완성하면서도 제대로 못 찾아가지고 지금 저 채무자들 막 채권자들 너무
어이구.
아이고.
불쌍해.
그 말씀을 들어보니까는 선생님은 모든 돈이 여기 다 들어가면서 다 뺏긴 것 같고 심지어 투자자들까지도 그렇게 좀 지금요?
그리고 이제 기초수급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선생님 기초수급자로 살아가고 계세요?
예. 저는 1심이 지금 19년도부터 판결을 못 내리고 지금까지 했습니다. 19년부터 7년, 7년 동안 지금 이렇게 재판에
6년 동안. 아, 7년을.
아, 그러면
시달리고, 아니 집행유예 2년에 징역 6월, 또 사회봉사 40시간, 1890억대 사업권 뺏기고 징역받고, 그러니까 최은순이 만나면은 만나는 사람마다 재단 뺏기고 징역받고 고통당하고 죽고.
아, 그러니까 예.
네, 박상성 검사가 납골당 사업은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하여 재단법인만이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재단법인을 16억 4천에 제가 샀으니까 거기다가 사업권을 넣어야 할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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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업권을 넣었어요. 넣었더니 무상으로 넣었다고 박상성 검사가 구형 6년을 준 겁니다. 법원장 출신 변호사님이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면서 무죄를 주장하고 있는데 구형은 19년도에 기소가 돼가지고 지금까지 판결을 못하고 있어요.
아, 그게 지금 아, 판결이 아직 안 나왔고.
그러니 고통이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아이고, 이거 참.
이 피해자들 때문에 이 진실을 밝히지 않고는 못 죽습니다.
예.
그래서 박상성 검사가 사기죄로 저기가 고소도 안 했는데 민지사건으로 사기로 엮고 배임으로 엮고 해가지고 구속영장을 칩니다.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1890억짜리를 빼앗긴 당사자입니다. 저는 죽을래야 죽을 수도 없습니다.
아이고.
어? 왜냐하면 피해자들 22명 있는데 그 사람 다 죽고 나면은 다 저기입니다. 저에게 방어권을 주십시오.
네.
네.
그랬더니 판사가 물어요. 박상성 검사한테. 아니 사기죄를 인지를 했단 말이요? 고소도 안 했는데? 물어보니까 예. 그러니까 그 판사가 고개를 까딱까딱 하더니 그날 저녁에 7명 중에서 저 혼자만 기각돼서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네.
사전 구속영장 청구해갖고 실질심사를 받았어요.
실질심사요.
실질심사.
그 사진 와, 진행을 너무 잘하시네.
아. 구속까지
현재
아, 정대택 천재야.
시도하신 게 최은순 씨가 반할 만한 게 진짜
예, 천재.
야.
근데요.
엄청난.
엠파크를 너무 뺏어가기 위해서 그 대표이사로 들어와가지고 거기 있는 흩어져 있는 주식을 모아서 벤치시켜버린 거야.
예. 나를 벤치시켜.
아, 야, 정리 거의 손범수 아나운서예요.
너무 명쾌하시고.
정리를 너무 잘하십니다.